예, 반갑습니다. 창녕 옥야고등학교 윤리와 사상 담당 이재선입니다. 어, 왼쪽 상단을 보면 알겠지만, 예, 오늘 또 수능이 끝난 밤입니다. 예, 뭐 어쩌면 어제까지만 해도 제일 걱정되던 게 고삼 선배들이라면 지금 이 순간부터는 가장 부러운 사람들이 삼 학년 선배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기분일까요? 뭐 좀 후련하겠습니까? 아니면은 아직 가채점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좀 속 시원하겠죠. 예, 뭐 당분간 다시는 공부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이제 늘 제출하고 또 없어야만 했던 핸드폰, 예, 사서 또 좋은 핸드폰, 신형 핸드폰 사서 이렇게 들고 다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우리도 일 년 남았습니다. 예, 다들 열심히 해주길 바라고 또 우리는 우리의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실용주의 그리고 실존주의 두 사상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어, 그렇게 끝내면 되는데, 예, 오늘 우리가 학교 있을 때 배웠던 칸트 사상 뒷부분과 그리고 또 조금 더 추가되는 부분 함께 정리를 하고 좀 빠른 시간 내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페이지 백삼십구 쪽입니다. 페이지 백삼십구 쪽. 어, 우리가 지난번에 학교에서 칸트 사상에 대해서 쭉 배웠습니다. 예, 핵심적인 개념어들을 떠올려주면 수월하다. 자, 첫 번째 출발점, 예, 자연법칙과 도덕법칙의 비교, 그리고 도덕법칙과 관련되어서는 선의지, 그리고 의무, 즉 도덕법칙에 대한 존경, 그리고 의무로부터 또, 어, 또 뭐가 있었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 의무이기 때문에, 예, 의무이기 때문에 이 표현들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 실천이성, 자율적 자유, 그리고 무조건적이다, 정언명령, 정언명령에는 명령에는 보편성의 정식과 인간성의 정식 있었습니다. 그리고 칸트 철학의 특징은 어떤 구체적인 것을 지켜라 따라라 하기보다는 그것이 또 너의 개인적인 도덕법칙인 준칙이 보편적인 도덕법칙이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보편성의 정식과 두 번째 인간성의 정식, 이 두 가지를 모두 통과를 하게 되면 도덕법칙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그래서 어떤 표현이 있었냐면, 예.
음, 칸트의 의무론이 형식적이고 추상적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칸트의 의무론은 형식적이고 추상적이다라는 의미, 의미는 이 두 가지를 통과해야 음, 도덕 법칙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칸트 윤리에 좀 아쉬운 점 하나씩 꼽아보라면은 첫 번째, 예, 구체적인 행위규칙을 제공해 줄 수, 해줄 수 없다는 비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두 가지 모두 우리가 지켜야 될 법칙이 동시에 서로 상충될 때 우리는 어떤 의무가 더 우선되는지 판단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음, 일제강점기로 돌아가서 어, 여러분들이 집에 앉아 있는데 문이 막 급하게 두들기십니다. 누구요? 하고 나가보니까 웬 사람이 숨을 헐떡헐떡거리면서 살려주시오, 살려주시오. 나는 일제 순사를 피해서 도망치고 있는 독립운동가요. 내가 순사들한테 잡혀가면은 내 목숨이 어떻게 될지 모르오. 제발 좀 살, 숨겨주시고 순사가 오면 내가 이곳에 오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해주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러분은 집 안으로 또는 또 어떤 집 창고, 숨을 만한 곳에 독립운동가를 숨겨줬습니다. 그리고 곧 일본 순사가 찾아왔습니다. 똑똑, 누구시오? 이곳으로 혹시 웬 놈이 한 명 뛰어오지 않았소? 라고 했을 때 이 집주인은 또는 여러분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상대방을, 상대방을 거짓말을 하는 것은 선생님 저번 시간에 얘기를 했죠. 상대방에게 거짓 약속을 하는 것은 상대방을 수단으로 대하는 것이고 거짓말은 보편화하면 보편화될 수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거짓말 또는 거짓 약속은 도덕법칙이 될 수 없다 했습니다. 그런데 독립운동가를 살려주기 위해서 거짓말을 해야 한다? 그렇다고 해서 독립운동가가 여기에 숨었습니다 라고 거짓말을, 거짓말을 하지 않고 사실대로 말을 한다면 그것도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무고한 사람의 생명이 희생되지 않도록 하자 또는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하자. 즉 독립운동가는 순사에게 잡혀가면은 목숨 보장할 수 없겠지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지만 사람을 죽게 하지 말아라는 의무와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의무가 서로 꽝 하고 부딪힐 때 칸트에게는, 칸트는 그런 대답까지는 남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즉, 어떤 의무가 더 우선하는지 판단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나온 것이 우리 교과서 뒤에 바로 현대 칸트주의의 조건부적 의무라는 것입니다. 조금 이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칸트의 의무론은 행위의 결과와 그리고 행복을 도외시한다라고 비판받습니다. 칸트의 의무론은 도덕, 아, 행복의 원리, 즉 행복과 도덕의 원리, 즉 도덕을 구분합니다. 그리고 행복과 도덕을 함께 추구할 수 있다면 함께 추구하면 됩니다. 도덕적 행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좋은 결과가 뒤따릅니다. 또는 도덕적 행동을 했는데 어, 행복까지 얻어진다면은 어떤 일이 있어도 어, 예, 그냥 둘이 and 같이 하면 됩니다. 근데 무엇이 문제일 때? 의무가 문제일 때, 즉 도덕이 문제일 때는 이야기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되겠습니까? 이런 겁니다. 또 일제강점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제강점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독립운동을 하다가 잡혔습니다. 잡혀서 고문을 받고 있는데 웬 일본 순사가 찾아옵니다. 마치 영화 암살의 이정재와 같은 상황입니다. 야, 승재야. 깜짝 놀랐지? 승재야, 너 지금 이렇게 고문받지 말고 그냥 우리가 물어보는 독립운동가 김칠수 씨 어딨어? 그리고 너희들이 운동하고 있는 그 본거지 어딨어? 그것만 말해주면 고문받고 있는 거 그만두고 너 풀어주고 너가 원하고 갖고 싶은 돈, 지위 다 보장해 줄 수 있다. 너 정말 떵떵거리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보장해 줄 테니까 너 독립운동 하지 말고 너랑 같이 운동하고 있고 본 거지 다 말해. 즉 지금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독립운동하지 말고 예, 우리에게 협조해라는 것이죠. 만약에 일본에게 협조를 한다면 승대는 무엇을 얻을 수 있습니까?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잃어버린 내 나라를 되찾고 그리고 그들을 동지들과의 약속을 지켜야 된다라는 이 의무와 이 도덕은 어떻게 된 것이죠? 배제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독립운동을 포기해야 내 삶이 행복하기 때문에. 이것과 비슷한 것이 소크라테스의 변명을 보면 나옵니다. 우리 임과 옥은 소크라테스의 변명을 읽어봤기 때문에 그 내용을 알겠지만 소크라테스가 재판의 과정에서 재판 중간쯤에 소크라테스를 고소했던 멜라톤인가? 멜라틴인가? 그런 사람들에게 제안을 받습니다. 소크라테스야, 내가 제안하건대 너, 너가 철학하는 것을 포기하면 우리가 고소했던 것을 취소해줄게. 무슨 말이냐? 철학을 그만둬라. 그러면 우리는 이 고소를 취소하고 너에게 어떤 행복을 보장해 줄 수 있다. 지금 이런 고통 상황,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했습니까? 응, 아니, 됐어. 꺼져. 나 철학할 거야. 행복 이런 거 난 가난하기 때문에 돈도 크게 필요 없고 난 오히려 철학하고 이렇게 하는 과정이 더 내가 해야 할 나의 어떤 신이 명령한 나의 일이지 그런 세상의 부나 세상의 명예 같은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칸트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행복과 도덕이 함께 추구할 수 있다면 함께 추구해야 되겠지만 도덕이냐 행복이냐, 의무냐, 의무냐 행복이냐 라고 했을 때 결코 무엇을 고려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자신의 행복을 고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넘사벽입니다. 바로 도덕과 의무를 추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되겠습니까? 필기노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칸트가 얘기합니다. 도덕 그 자체로서 가치 있고 그 자체로서 숭고하므로 도덕은 그 자체로서 가치 있고 그 자체로서 숭고하다. 그러므로 다른 어떤 것의 수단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전에 봤던 아리스토텔레스의 관점에서는 무엇이라는 목적을 위해서 행복이라는 목적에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덕을 쌓으라고 합니까? 도덕을 쌓으라고 하지요. 아리스토텔레스는 한 번도 도덕이 수단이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행복이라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덕을 기릅니까? 도덕을 기르는 거죠. 도덕적 품성, 품성적 덕, 윤리적 덕을 함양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하여? 행복을 위하여. 행복이라는 목적, 목적을 위하여. 그러니까 뭔가 우리는 어떤 무엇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도덕을 추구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 칸트는 다릅니다. 칸트는 도덕을 수단이라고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행복이란 것을 위해서 도덕을 해야 된다. 도덕적 행동을 해야 된다. 도덕적 덕목 품성을 길러야 된다라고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칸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그냥 도덕 그 자체, 도덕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얘기합니다. 행복과 도덕의 원리를 구별한 것은 행복과 도덕의 원리를 구분한 것은 양자의 대립을 얘기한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어떻게 할 때는 행복, 도덕을 실천했을 때 행복이 얻어지고 또 생각지도 않게 도덕적 행동을 하다가 행복을 얻을 수 있을 때는 같이 해라는 것입니다. 되겠습니까? 아니, 짜장면 집도 시킬 수 있고 짬뽕도 함께 시킬 수 있는 집이라면, 짬짜면 시킬 수 있는 집이라면 짬짜면 시키란 겁니다. 하지만 짬뽕이냐 짜장이냐, 행복이냐 의무냐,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 상황이 된다면 오직 의무가 또는 도덕이 문제일 때 행복을 전혀 고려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자신의 행복을 촉진한 것은 결코 직접적인 의무가 될 수 없고 의무의 원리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로지 무엇만 추구해라? 의무. 어떤 상황에서 행복과 도덕 또는 행복과 의무가 두 가지 중에, 두 가지 중에 택 일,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된다면 반드시 도덕과 또는 의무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칸트의 의무론은 의무이기 때문에 예, 억지로 실천한 행위에 도덕적 가치를 부여하면서도 어, 뭐 이 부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수능에서 어, 자주 나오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럼 어떤 내용에 대해서 비교되는 문제가 출제, 출제될 수 있겠습니까? 행복, 우리가 앞서 배웠던 공리주의는 최고선이자 어떤 가장 좋은 결과다라고 본다면 칸트는 후순위입니다. 또는 간접적 의무라는 것입니다. 추구하면, 추구할 수 있으면 좋지만, 하지만 도덕과 또는 의무와 충돌이 발생했을 때는 행복은 눈에도 안 찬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 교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부 의무론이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칸트 윤리사상은 현대에 이르러 다양하게 재해석되었다. 예. 이를 칸트의 사상과 구분한다는 의미에서 칸트주의라고 부르기도 한다. 현대 칸트주의는 칸트의 의무론을 계승하기도 하면서도 그 칸트의 의무론이 가지는 한계를 극복하고자 노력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칸트의 한계는 의무와 의무끼리, 의무와 의무끼리 충돌했을 때는 답을 내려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 칸트주의의 한 사람인 롤스는, 로스는, 롤스 아닙니다. 로스라는 사람은 칸트 의무론의 한계인 도덕적 의무끼리 충돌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절대적 의무가 아닌 조건부 의무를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조건부 의무. 조건부 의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의무와 의무끼리 부딪혔을 때는 그 둘 중에 좀 더 확실하고 실제로 명확하게 먼저 준수해야 되는 우선되는 도덕법칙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위에서 봤던 것처럼 사람을 죽게 말지 마라, 거짓말을 하지 마라는 의무가 있습니다. 두 가지 충돌합니다. 여러분 집으로 독립운동가가 찾아왔고 숨겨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순사가 총을 들고 왔습니다. 당장이라도 쏴 죽일 것처럼. 그럼 우리는 어? 거짓말을 하면 안 돼 해서 순사에게 독립운동가는 저기 있습니다 라고 할까? 아니면은 못 봤는데요? 라고 해야 될까? 이 두 가지 의무가 부딪히면은 아무래도 거짓말은 하고 나서 그것을 번복할 수 있지만 사람의 생명을 해치는 것은 번복할 수 없죠. 그럼 상식적이고 직관적으로 봤을 때, 직관적으로 봤을 때 두 가지 중에 더 중요한 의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뭐가 더 중요합니까? 이게 더 중요하죠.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고한 사람의 생명을 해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부 의무란 것은 즉 어떤 조건부 의무와 아, 아, 두 번째 보겠습니다.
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만약 두 가지 조건부 의무 사이에 갈등이 발생한다면 두 가지 갈등 사이에 두 가지 의무들 사이에 갈등이 발생한다면 두 가지 의무 사이에 갈등이 발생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무엇이 더 우선하는 의무인 실제적 의무인지 되겠습니까? 어떤 조건과 아, 어떤 어떤 의무와 의무끼리 서로 상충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이 두 가지 의무 중에 어떤 의무가 더 우선한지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되겠죠? 밑에 나와 있는 예시들이 있는데 이 예시들이 구체적 상황에서 이들 중에 어떤 의무가 더 중요하고 어떤 의무를 더 우선적으로 지켜야 되는 그런 실제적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다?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고 로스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친구를 만나러 약속 장소로 가는 길에 물에 빠진 아이를 보게 되었다면 우리는 약속을 지키는 의무 그리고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선행의 의무, 이 두 가지 중에 직관적으로 봤을 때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것이 더 우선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어? 물에 아이가 빠져갖고 허우적 허우적 하면서 살려주세요 합니다. 근데 하지만 그걸 보면서 응, 나는 친구와 약속을 지켜가야 돼. 그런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걸 선택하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아무리 내가 친구와의 약속이 더 중요하다 하더라도 물에 빠져서 생명을 잃려고 하는 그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신발을 벗고 구하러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게 싫으면은, 그게 힘들고 그게 좀 나도 좀 이렇게 위험해질까 겁나면 그 자리에 서서 일일구나 다른 사람에게 구조를 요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약속이 늦어지더라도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다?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 그리고 선행의 의무가 약속 이행의 의무보다 더 우선하는 실제적 의무라는 것입니다. 되겠습니까?
예, 이렇게 해서 예, 우리 칸트 윤리 사상의 어떤 두 가지 특징들, 예, 요런 특징, 어, 그리고 요런 특징, 그리고 행복과 의무가 상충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용과 그 관련된 예문들 알아봤고, 우리 교과서를 통해서는 현대 칸트주의에서 조건부 의무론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험 범위의 내용까지 다 익혔습니다. 예. 어, 약속한 대로 어, 세 번의 수업을, 네 번입니까? 세 번인가? 아, 네 번이구나. 네 번의 수업을 통해서 실용주의, 실존주의, 그리고 칸트 뒷부분과 그리고 현대 칸트주의의 조건부 의무론에 대해서 다 배웠습니다. 주말 동안 공부를 해 볼 수 있도록 하고, 월요일에 혹시 궁금하거나 질문 있으면은 예, 받고 설명해 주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주말 예, 시험 공부 잘 할 수 있도록 하고, 음, 이제 고삼이란 마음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예, 뭐 잘해왔지만 또 남은 일 년도 잘 할 거라고 믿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고생했습니다.